순종은 1874년 고종 11년 2월 8일 고종과 명성황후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이름은 척이며 고종의 순종에 대한 사랑은 지극했지만 어려서부터 몸이 병약하여 명성황후의 걱정이 컸다고 합니다. 1895년 22세 때 닥친 을미사변으로 어머니인 명성황후가 시해되고 1898년에는 고종황제 독다 사건을 겪습니다. 당시 다량의 아편이 든 커피를 모두 마신 순종 황태자는 치아가 전부 빠지고 매일 혈변을 보는 등 후유증이 매우 컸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사진을 보면 틀니 착용으로 인해 어딘가 모자라 보이는 듯한 인상을 남기게 된 것이죠. 1907년 헤이그 특사 사건이 일어나자 일제와 친일파의 탄압으로 7월 19일 고종이 강제로 퇴위당하고 뒤를 이어 8월 27일 순종이 황제 즉위식을 거행하였습니다. 1910년 일본이 강제로 병합하여 국권을 빼앗기기까지 허울뿐인 황제로 3년간 재위한 순종은 그 후 이왕으로 격하되어 창덕궁에서 고독한 말년을 보냈고 1926년 4월 25일 창덕궁 대조전에서 향년 53세로 승하하였습니다.